SR 보정기가 있는데 이런 건 저한테 사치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판 솔쿼드. 다고의 솔쿼드. 자, 제가 내릴 곳은요? 로족 갑니다. 남자는 절대 이런 거 쫄지 않아요. 절대 쫄면 안 돼, 남자는. 남자는 절대 쫄지 않아요. 일단 로족으로 가서 일단 여포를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고 방송 보면서 치킨 먹을 수 있는 거? 걍 먹지, 치킨. 아니, 아직 나 비행기에서 내리지도 않았는데 죽겠다는 뭐야. <laughs> 아니, 이 사람들 그냥 아예 나에게 기대가 1도 안 하네. 이 사람들아, 내가 그렇게 못하지 않는다고. 어? 내가 그렇게 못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잘했어! 형 간다! 잘했어! 미안해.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다. 오, 저 뒷집에서 내려. 문 여세요. 문 닫으세요. 문 닫고. 여러분들이 아무도 기대하지 않을 거란 거 알고 있지만 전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자, 보셨죠? 저 이런 사람입니다. 갑시다. 천천히.
다고 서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어디서, 어디냐?
너 임마 어디서 쏘는 게냐? 어디 있느냐? 일단 튑니다. 일단 이곳은 위험해요. 일단 튑니다. 이 로족이란 곳은 너무 위험해. 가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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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저 왔어요. 다고 왔어요 여러분들. 이 집 냄새가 고약하게 나는구만. 너 어디 있느냐? 와, 씨, 풀 보고 쫄았네, 나 진짜. 와, 깜짝 놀래라. 아, 죽으러 안 왔어요 여러분들. 나 한 마리 죽였잖아 벌써. 죽으러 오다니 무슨 그런 말을 하십니까? 이 집이 안 털려있다고? 자기장이 날 버리진 않았어. 아, 로족 왜 이렇게 평온해? 원래 이런 곳이 아닌데 여기가? 왜 이렇게 조용해? 불안하게.
조끼 입고. 좋아. 갑시다. 난 할 수 있어. 난 내 자신을 믿으니까. 난 할 수 있어. 갑시다. 야! 야, 이것도 못 올라가? 너 이렇게 나약했어? 어? 아, 배린이! 아, 그렇지. 좋아. 배린이 슈퍼파워로. 다 털었네? 니들 집 털고 다 어디 갔나요? 갑시다. 다시. 다시아도 있는데. 좀 죽이러 오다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날 응원해야지. 어? 날 응원해야지. 와세! 딱 드리프트하고 딱 갑니다. 우리 찔밤님들 다 어디 있습니까? 파밍도 하지 않고 찾으러 다니는 다고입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파밍해도 의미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절대로 총기 탓을 하지 않습니다. 아, 민꼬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절대 총 탓을 하지 않고 저는 무조건 제 실력으로 합니다. 네. 파밍을 하면 어차피 그건 그대로 시간 낭비예요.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건 시간 낭비입니다. 네. 어차피 뒤질 거. 네. 차례 없는 상태로 뒤지는 게 어떻느냐. 어머, 여기 삼토바이도 있네요.
자, 총소리가 나지만 제 죽음을 제가 파러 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그래도. 어머, 그리고 SR 보정기가 있는데 이런 건 저한테 사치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사치입니다, 사치. 사치는 원래 버리는 거예요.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 저런 건 사치입니다. 그리고 탄이 튀지 않도록 산탄총 하나 껴주고요. 좋았어. 그리고 다시 갑니다. 없죠? 여기다 집만 한번 털어볼게요. 그래도 왔으니까 예의상 한번 털고는 가야지, 그쵸? 오늘은 사치의 끝판왕을 부리는 날. 권총, 대용량 권총. 그래, 좋아. 나 같은 놈은 권총이라도 써야 되니까. 권총 좋습니다, 이런 거. 근접 채광자. 앵글 손잡이 필요 없습니다. 남자는 저런 손잡이 따위 안 쓰는 겁니다, 남자는. 황금 고블린이라뇨? 지금 제가 파밍이 얼마나 되는데. 에? AR 하나 없이. 아, 프라이팬. 좋습니다, 프라이팬. 권총에도 홀로그램 달아주고 싶은데 못 다네요. 레드밖에 못 다나 보네. 버리세요. 그냥 쿨하게 버리세요, 저런 거. 그리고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지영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왠지 느낌이 딱 죽을 빌이야. 그럼 바로 던지러 갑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일단 잠깐 멈춰서 이런 거는 사치입니다. 바로 먹어요. 갑자기 게임 방송. 원래 게임 조금씩 하긴 했어요. 갑자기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좀 하긴 했습니다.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었어요.
영명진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저에게 사치가 되는 건 다 버리고 항상 마음을 비우고 다니면 돼요. 왜냐고? 난 언제든 죽을 수 있거든요. 로족을 그냥 도로 위로 거침없이 지나갑니다. 전 잃을 게 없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구탄총밖에 없고 잃을 거는 제 다시아와 의료킷 하나 정도? 의료킷도 버려버리고 싶은데 혹시나 제가 이길지도 모르잖아요. 네. 네, 이게 저희 총소리 나네요. 도망갑니다. 네, 저는 못 이겨요. 절대로. 전 제 샷발을 믿지 않기 때문에 도망갑니다. 네, 그리고 한 이쪽 집에서 맞짱 까고 깔 수 있겠죠? 네, 한번 들어오세요, 망할님들아. 하고 완벽한 주차입니다. 네. 가요. 여기 털려있죠? 네.
민꼬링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병맛방송에 오신 걸 모두 환영합니다. 겁나 못하고요, 배틀그라운드. 네. 그래서 총도 움프 하나 들고 뛰어댕기고 있습니다. 네, AR 사치입니다. 네.
딱 보니까 여 근처에 털고 어디 갔구만. 맞짱도 떴네요. 문짝이 붙어져 있는 거 보니까. 네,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제 사랑 움프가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최특급 배린이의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네, 사플은 전혀 하지도 않고, 네, 그저 내 운명 따라, 마음 따라 그러기만 움직이는 배린이 보고 계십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오, 저기 사람 지나가네요. 저 멀리 보이십니까? 저거 앞에 저거 콩나물 하나 지나가는 거, 저런 거 쏘지 않습니다. SMG이기 때문이죠. 네, 저런 거 쏴봤자 제 위치만 발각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네. 말하는 게 웃기세요. 아, 다행이네요. 진짜 게임을 못하면 주둥이라도 잘 털어야지. 아, 죄송합니다. 네. 자, 갑시다. 입이라도 잘 털어서 게임을 해야죠. 네. 절대로 제가 게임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알고 있죠, 다? 자, 보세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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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요. 여기, 여기, 그리고 아파트로 갑니다. 아파트로 가서 멈춰서, 이것이 바로 슈퍼 드래프트. 박력있게 차를 멈춥니다. 좋아. 존나 박력 있어. 좋아. 남자다워. 자, 배린이가 하는 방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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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앞에 뭐가 있는지 어디서 본 건 있습니다. 네, 본 건 있으니까 한번 딱 내밀어주고, 그리고 다시 갑니다. 다시. 다고 선수, 좋아. 잘하고 있습니다. 다고 선수. 좋아요. 자, 나가는 길도 못 찾는 병, 아니, 죄송합니다. 여기, 오! 여러분들, 저에게 5탄이 드디어 생겼습니다. 그래도 저는 배린이기 때문에 그냥 움프 쓰겠습니다. 네, 버리세요. 사치입니다. 네, 버리세요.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 다시 갑니다. 자, 차 몬차가 어디서 본 거 있습니다. 차 뒤에 숨어서, 자, 누가 날 쏘지 않는가 경계 한번 하고 그냥 갑니다. 네. 겉멋 만들었어요. 죄송합니다. 네. 자, 다시 갑니다. 저에게 5탄 사치예요, 여러분들. 절대 못 쓰기 때문에 5탄 사치입니다. 저런 건 버리세요. 그냥 과감하게. 어차피 못 죽여요. 네. 혼자 간디 메탈로 살아났으면 살아남았지. 그리고 학교 한번 봐줍니다. 학교 한번 봐주세요. 그냥 보기만 하세요. 어차피 못 찾으니까. 네. <laughs> 어차피 누가 어딘지 몰라요. 바보라서. 네. <laughs> 어차피 제 눈엔 뵈는 게 없기 때문에 이게 답니다. 좋아. 차기다 멈춰놓고요. 좋아. 학교 한번 이제 제대로 봐줍니다. 자, 역시나 못 찾죠. 네. 누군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원래 있었던 로족 한번 봅니다. 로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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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족. 아, 네. 경매에 당첨되셨습니다. 죽음의 경매. 네네, 감사합니다. 자, 로족. 끼 아닌 학교. 이러고 대놓고 있어도 아무도 안 쏘는 건 없다는 거겠죠? 일단 제 자체가 rating이 낮으니까 아마 쟤들도 절 못 볼 거예요. 왜냐고 바보거든요, 다들. 사플도 안 하는 바보들만 모여있는 그런 마의 구간에 지금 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슈퍼점프, 그렇죠. 아, 좋아. 다시아 튼튼하죠? 좋아, 좋아. 여러분들, 이게 다시아입니다. 여러분, 다시아 많이 타세요. 네네. 실제로 아직도 존재하나 모르겠는데. 아, 타. 아, 따, 따, 빠! 봤습니까? 봤습니까? 차 세우는 걸? 이게 바로 클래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게임 못해도 차 세우는 거 하나 예술인 다고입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봅시다. 여기 없고요. 없고. 없고. 자, 위층에 샷건 드세요. 네. 여기서 본 건 있으니까 샷건 들어야 돼요. 네. 이게 떡 뺏으면 좋겠지만 연막탄 있는 척은 해줘야 되니까 하나 들고 가세요. 네. 좋아. 남이 털었던지 한 번 더 터는 클래스. 네. 여기에 2배율 스코프. 와, 사치입니다. 버리세요. 네. 사치입니다. 저에게는 무조건 온몸만 있으면 돼요. 네. 2배율 같은 거 먹는 거 아닙니다. 어차피 SMG는 멀리 있으면 못 맞춰요. 네. 그래 한번 딱 봐주시고. 그리고 자기장이 오고 있네요. 어머나, 자기장 밖에 있네요. 내 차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 차도 버리지 그래. 안 됩니다. 그래도 제가 움직이긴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움직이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자, 로족 버리고, 자, 제가 갈 곳은, 좋아. 여기로 가죠. 좋아. 저기로 가겠습니다. 괜찮네. 자, 아파트를 대놓고 가로질러 가는 저의 대담함 클래스. 네, 그냥 갑니다. 뭐 있겠어요, 설마. 있으면 쏘겠지. 쏘면 같이 뒤지는 거요. 쏘지마, 진짜. 그러다가 우리 선량한 고라니가 한 명만 발견이 되면 그 고라니를 대가리를 쏘러 갑니다. 근데 여긴 어디죠? <laughs> 저 어디 가고 있나요? 제가 가고 있네요. 네. 좋아. 슈퍼점프가 아니라, 좋아, 좋아. 나무 사이를 잘 길러가고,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아, 여기에요, 형! 그렇죠. 네네, 좋아요. 형, 아! 노린 건 아니지만 주차가 잘 됐어요. 좋아요. 좋아. 저는 분명 여기저기 다 싸돌아다니고 있는데 사람이 한 명도 보이지 않아요. 네. 그리고 집을 털어줍니다. 없네요. 여기도 누가 털었네요. 이런 망할 것들. 혹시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런 데 있으면 빵 쏘고 싶은데 없네요. 네. 좋아. 없어요. 좋아. 남자답게 주변을 둘러보지 않고 그냥 점프. 이렇게 해도 벌써 36명 남았어요. 엄청나죠? <laughs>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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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놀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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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냐? 어우, 씨. 놀랬잖아, 임마, 형이. 오, 레드 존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트리머는 절대 레드 존에 맞지 않습니다. 네, 다 알고 계시죠? 절대 맞지 않기 때문에 밖에서 그냥 평화롭게 돌아다니면서 자기 할 거 다 합니다. 스트리머는 절대로 레드 존에 맞지 않습니다. 네. 자, 갑시다. 어차피 레드 존 사치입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집 다 털려있네요. 좋아, 갑니다.
레드 존 같은 거 그냥 상큼하게 무시하시면 돼요. 절대 맞지 않아요, 저런 거. 저 맞으면 저는 스트리머가 아닌 거야. 그냥 일반 플레이어. 쫄보 플레이, 쫄보 플레이. 세상에 드링크 하나만 있으면 좋겠는데 드링크가 없네요. 드링크가 없어. 오, 여기 시체가 있어요. <gasps> 여기 시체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일단 사칠 좀만 부려볼까요? 사칠을 좀만 부릴게요. 네. M4가 있는데 아까 5탄을 들고 올 걸 그랬어요. 네. 개머리판도 있네. 네. 버립니다. 네, 버립니다. 그리고 오토바이로 갈아타줍니다. 갑니다. 엄청 멀죠? 좋아. 하지만 남자는 절대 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저희 총소리가 엄청나요. 그냥 무시합니다. 저거. 무시합니다. 저거. 무시, 무시, 무시. 무시하고 그냥 올라가세요. 자, 슈퍼 점프! 좋습니다. 오토바이 선수 좋아요. 좋아. 오토바이 선수 올라가세요. 아니, 거기 가지 말고. 그렇죠. 갑시다. 갑니다. 아, 네! 아, 여러분들, 어디가, 친구? 친구야, 어디 가니? 그리고 주변 그냥 둘러본 척하고 어차피 못 찾으니까 그냥 갑니다. 네, 어차피 못 찾아요, 저는. 네. 아, 저 어차피 못 찾아요. 네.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한 명 보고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어요. 네. 반갑습니다. 자, 갑니다. 여기서 본건 있습니다. 제가 본건 있어요. 자, 간다! 네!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클래스입니다. 네. 피 한 방울 안 달고 이렇게 묘기를 부리는 클래스. 자, 이 돌산으로 올라가면, 여기 내가 드디어 원하는 그 장소가 있다. 원피스를 찾아 내가 왔노라. 좋았어. 잠깐만. 좋아, 왔습니다. 좋았어. 다시 없고요. 오, 여기 AR 탄창 있어요. 근데 전 AR 총이 없네요. 네, 버려요. 네. 아, 네, 없습니다. 버려요. 없어, 없어. 네. AR parts가 있지만 AR 총이 없. 어머, 제 사랑 9탄 있네요. 그리고 보정기, SMG, 소형기 버리세요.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산악이죠. 자, 이제 여기서 째줍니다. 뭐 가지고? 레드 도트 가지고. 존나 멋있죠? 자, 혹시나 걸어오는 미친 뚜벅이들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많이 조심해 주시고요. 네. 게임 방송이 재밌었던 적 처음임. 네, 그렇죠. 처음이시겠죠. 저도 제가 지금 실성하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재미없으면 말이 되나요? 네. 필요한 템 다 버리고 필요 없는 것만 다 주워서 왔는데요. 네, 당연하죠. 네. 26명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저 한 명 봤습니다. 이번 판 하면서 다 들어오세요. 자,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들. 자, 안녕. 자기장 오잖아 얘들아. 어서 와야지. 어서 얘들아. 솔큐인데 설마 뚜벅이가 한 명이 없을까? 고라나 어서 오렴. 형이 기다려.
내가 기다려. 자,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자, 다고 선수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한 명도 없다고요? 야, 한 명도 없다고요? 인간적으로? 자, 다음 자기장 졸라 멉니다. 자, 쫄로 갑니다. 전 바로. 왜냐고요? 저기 오토바이가 있기 때문이죠. 오토바이 어딨죠? 저거 제 오토바이인가요? 네, 저 딱 저기 꼬라박아 놨었나요? 자, 이걸 타고요. 다음 핑. 그냥 대충 찍으세요. 어차피 몰라요. 네. 대충 찍고 갑니다. 어디서 본 건 있어서 아까처럼 그냥 찍었는데, 네. 그냥 가세요. 짜! 아, 섰어, 섰어, 섰어. 좋았어. 그래서 곧 죽을 유저입니다. 무슨 소리 그러게 하십니까? 벌써 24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슈퍼 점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이겁니다. 자, 총소리가 나네요. 절대 쫄지 않습니다. 남자는 총소리에 쫄지 않습니다. 저 집 쪽에서 나는 것 같지만, 하지만 알바 아닙니다. 그래서 갈 길 가세요. 누가 절 쏘거든요? 누가 절 쏩니다. 누가 절 쏴요. 하지만 알바 아니에요. 그냥 가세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아, 바로 여기에요. 바로 여기서 자랑스럽게 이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누군가 있겠죠? 없네요. 이 사람들 게임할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위로 올라갑니다. 따고 선수.